사실혼은 혼인신고라는 법적인 절차를 밟은 것은 아니기에 당사자의 합의나 일방의 의사표시만으로도 관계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방의 전적인 잘못이나 책임에 의해 사실혼이 부당하게 파기되면 이를 이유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실혼도 법률혼에 준하는 법적인 준수 의무가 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부부간 동거 의무, 부양 의무, 협조 의무, 정조 의무가 있습니다. 외도는 그 중에서도 정조 의무에 반하는 것으로 법을 위반하는 행위이며 이에 따라 그 책임을 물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배우자에게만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간통 행위를 한 상간녀 상간남에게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상간소송과 동일하게 실제로 부정한 행위가 있었고 사실혼 관계에 있음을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하지만 일반 법률혼 부부와 다르게 소송의 전제로서 사실혼 관계를 입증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혼을 인정받지 못하면 소송의 진행 자체가 불가능하며 기각 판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외도를 입증하는 것보다 선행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증거로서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은 다양한데 결혼식 사진, 청첩장, 각자의 가족 행사에 참여한 사진, 시어머니나 새언니 등 가족 간에만 부를 수 있는 호칭이 담긴 문자 내역이나 통화 기록 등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단순히 같이 살았다는 부분을 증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혼인의 실체를 가지고 부부 공동의 생활을 형성하였는가를 보여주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동거는 혼인의 의사도 실체도 없다고 보아 보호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위자료도 재산분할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특히 함께 생활한 기간이 길다고 유리한 것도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10년 동안 함께 살았어도 동거관계였다면 어떠한 법적 청구도 할 수 없죠. 이에 상대방은 단순 동거하는 관계였다며 부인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되도록 소송을 준비하는 사실을 숨긴 채 증거 수집부터 소송 준비까지 임하는 게 좋습니다.